4차 불법 촬영 편파수사 규탄시위 광화문역 9번 출구. 안녕하십니까, 지진학자입니다. 오늘은 원래 다른 주제로 영상을 올리려고 했지만 며칠 전 광화문 시위가 있었기 때문에 그 광화문 시위에 대해 잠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이번 4차 광화문 시위가 있었죠. 어느 정도 인원이 모였을까요? 그리고 이 시위 인원과 그에 대한 내용을 언론에서는 어떻게 발표했을까요? 시위 행사는 4시부터 7시까지 진행되었습니다. 우선 그 시위 현장을 한번 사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명으로 보이십니까? 현재 사진은 집회 전 3시 반 정도, 3시 반경에 모인 인원들의 사진입니다. 좀 별로 없군요. 예. 그렇다면 이 사진은 몇 명으로 보이십니까? 아까보다는 조금 더 늘어나 있네요. 비교 사진으로 이게 6만 명이 모인 사진입니다. 그렇다면 이것은 몇 명으로 보이십니까? 이 인원이 이번 시위의 최대 인원입니다. 시위 인원이 대략 어느 정도 되는지 수학적으로 제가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초, 중, 고 정도 나오신 분들이라면 다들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현재 보시는 그림은 광화문 광장의 전체 면적입니다. 약 9,382제곱미터라는 수치가 나옵니다. 1평은 약 3.3제곱미터이고 각 가로 세로의 길이가 약 1.8m입니다. 경찰이 인원을 추산할 때 여유를 갖고 앉으면 성인 4명, 평균적으로 6명 정도가 앉을 수 있다고 보고 인원을 추산을 합니다. 해당 광화문 광장의 면적은 9,382제곱미터, 즉 평수로 치면 약 네이버 단위 변환 기준 2,838평이 나옵니다. 1평당 6명으로 잡았을 때 이 광화문 광장 전체를 가득 채워서 앉을 수 있는 수는 약 17,028, 네, 17,028명이 나오게 됩니다. 가득 채웠을 때요. 이 수치는 무려 시위대 양 사이드에 있는 그 천막들과 세종대왕 동상 등을 고려하지 않은 수치입니다. 그걸 다 치우고 가득 채웠을 때 인원수인 거죠. 네. 또한 그들이 서 있던 빈 공간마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.
이순신 동상 앞은 분수가 올라와 있었고 그 분수 뒤로는 더 이상 인원이 없었으며 그 뒤로 CCTV와 뉴스 영상에도 인원들이 나오지 않았죠. 더 이상 없었습니다. 그 뒤로는. 그래서 계산하지 않았습니다. 이 광장을 전부 뒤덮어야 17,000여 명인데 전부 뒤덮지 않고 틈틈이 빈 공간이 많았죠. 네. 사진상으로도 그렇죠? 과연 언론에서는 몇 명이라고 허위 사실을 보도하고 있을까요? 최소 5만 명에서 최대 7만 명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. 7만 명으로 추산된다는 한 언론의 기사 내용을 보겠습니다. 광주, 대구, 대전, 목포, 부산 등 전국 각 지역에서도 버스 22대를 대절해 1000여 명이 집회에 참가했다고 주최 측에서 전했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들 말이 사실이라 가정했을 때 7만 명 중 6만 9천 명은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모였다는 것인데, 그렇다면 광화문역으로 오기 위한 주변 교통시설을 6만 9천 명이 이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물론 올 때는 따로 와서 문제가 없었다고 칩시다. 분명 4시에서 6시경 5만 명이라 언론들이 주장을 했고 그 이후에 7만 명이라 주장했으니 6시 이후에 7만 명이 있었다는 겁니다. 7시에 집회가 끝났으니 그 많은 인원들이 대중교통을 동시에 이용을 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자차를 이용해서 왔다? 광화문 광장 주변에 주차가 가능한 곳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을 해볼까요? 네, 마저 알아보겠습니다. <laughs> 6만 명이 앉을 수 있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면적을 계산해 보았습니다. 좌석 끝에서 끝까지 면적은 46,976제곱미터, 좌석이 존재하지 않는 곳의 면적, 그러니까 내부의 면적이죠. 12,405제곱미터. 전체 면적에서 좌석이 존재하지 않는 내부 면적을 빼면 약 34,500제곱미터의 면적이 나옵니다. 저는 이곳의 빈 공간을 마저 생각하여서 이 정도의 면적은 빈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총 46,976 빼기 12,405 그를 한 뒤에 34,500에서 4,500을 빈 공간이라고 합시다. 예, 그렇게 해서 3만 제곱미터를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3만 제곱미터를 평수로 나누면 약 9,075평. 아까와 같이 1평당 6명이 앉는다고 가정했을 때 54,450명이 앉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옵니다. 오차는 존재하지만 6만 명이 앉을 수 있다는 가까운 근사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시위를 했던 광화문 광장 2838평, 상암 월드컵 경기장 9075평, 광화문 광장에 7만 명이 앉으려면 광화문 광장이 약 4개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빈 공간 없이 가득 채워야 하죠. 페미니스트 여러분들, 광화문 광장에 빈 공간을 만들어가면서 7만 명이 어떻게 들어간 거죠? 그리고 앞으로 각 언론사에서는 뉴스 기사를 쓰시는 기사님들은 면접 시험에 수학 능력 시험도 필요로 할 것 같네요. 예, 7만 명이요, 이게? 감성적 수치로 7만 명입니까, 이게? 그럼 이성적인 수치로는 몇 명일까요? 네, 뉴스에 나오는 그 수치는 감성적 수치로 쓰이는 건가요?